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클플레이 MC 이현경입니다. 제가 금요일에 여러분 우승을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바로 어제도 우리 아랑 MC가 우승을 차지하셨더라고요. 이틀 연속 피클플레이 MC 우승, 우승! 이 사명감을 띠고 지금 피클플레이를 하고 있는 저로서는 굉장히 좀 성취감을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물론 이것도 빼놓을 수 없죠. 상금도 너무 좋으니까요. 상금 보시죠. 자, 오늘의 상금 200만 원입니다. 야구 2경기, 축구 2경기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SK와 두산의 경기인데요. SK 생각보다 이 흔들림이 꽤 오래 지속되고 있습니다. 3연패를 기록 중인데요. 아마도 두산이 이번에는 sweep을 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두산의 승리를 예상해 볼게요. 자, 다음 경기는 키움과 롯데의 경기입니다. 이 두 팀 역시 키움이 2연속 승리를 거두고 있죠. 그래서 롯데에서 이 완봉승을 거뒀던 톰슨 선수를 등판을 시키려고 하는데요. 그래도 저는 왠지 키움이 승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워낙 이전 경기들에서 점수차가 좀 컸거든요. 키움의 승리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는 K리그1 축구 경기인데요. 대구FC와 인천 유나이티드의 경기입니다. 인천 유나이티드 이번에 유상철 감독이 부임하고 첫 경기를 대구FC와 치르게 됐네요. 근데 기회가 온 것 같아요. 대구FC 현재 2연패 중이기도 하고 이 수비수의 공백이 좀 예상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이 감독이 새로 오면 선수들 굉장히 열심히 뛸 것 같아요. 그래서 인천 유나이티드를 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지막 경기 성남FC와 강원FC의 경기인데요. 이 경기 스코어까지 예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현재 3연승으로 파죽지세를 기록 중인 강원FC의 승리를 점치고 있는데요. 아마 1대 0으로 강원FC가 승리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모두 한번 예상을 해봤습니다. 아, 두 번 연속 우승한다면 얼마나 기분이 좋을까요? 정말 최고의 주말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러분도 주말 잘 마무리하시길 바랄게요. 스포츠를 건강하게 즐기는 새로운 방법, 피클플레이.